조합 채널을 이용해서 차량을 구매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검증하고 인증해서 추천해 드릴 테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차카롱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쇼호스트 이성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바로 제네시스 GV80 가솔린 2.5 터보 2WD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2020년형으로 주행거리 63,000km대 주행을 했습니다. 가격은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차량의 외관 컨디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유니 화이트 컬러예요. 그래서 화이트 컬러빛이 굉장히 예쁘죠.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헤드라이트와 그릴 부분, 그리고 우리 운전석의 헤드라이트 역시 깨끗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측면에 우리 운전석 쪽 휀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앞문과 뒷문, 그리고 뒤에 휀다 라인까지 쭉 살펴봤을 때도 정말 깨끗하네요. 휠도 하나하나 살펴봤을 때 운전석 앞쪽과 뒤쪽에 휠 역시 깨끗하다라는 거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후미 쪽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지기 들어가 있는 뒤 범퍼 라인도 깨끗하고요. 뒷유리 썬팅도 잘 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후미등도 보시는 것처럼 정말 깨끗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고요. 제가 한번 트렁크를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안쪽에 여러분들 보셨을 때 일단 짐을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넉넉하다라는 거 여러분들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다가 우리 이렇게 커버를 씌워 두셨거든요. 커버 안쪽도 살펴봤을 때도 역시나 깨끗하다라는 거, 그리고 비닐도 아직 떼지 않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트렁크를 열었을 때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거, 시트 컬러입니다. 이 조화가 굉장히 예쁘죠. 그래서 베이지 시트가 같이 안쪽에 들어가 있다는 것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라인 쪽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에 휀다와 그리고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 라인까지 쭉 살펴봤을 때 휠도 한 번씩 쭉 살펴봤을 때 역시나 깨끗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외관 컨디션 한번 쭉 살펴봤는데 보시는 것처럼 정말 너무나 깨끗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었던 차량이에요. 주행거리도 상당히 짧은 편이었고요. 연식 역시 2020년형 차량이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저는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과 옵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2열 공간에 앉아봤는데요. 네, armrest를 보셨을 때도 아직 비닐도 안 떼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눌렀을 때 컵홀더 두 개가 같이 들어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벨트도 베이지 시트에 맞게끔 이렇게 컬러 맞춤을 해두셨어요. 여기에다가 도어 트림 쪽 한번 잡아주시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sunshade 수동으로 여러분들이 작동시킬 수 있다는 것도 말씀드리고요. 그럼 저는 이제 안쪽을 조금 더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열선 시트는요, 여러분들 센터 쪽을 바라봐 주시면 열선 시트 옵션이 같이 들어가 있고, 우리 USB 충전 차저, 그리고 여기에다가 walk-in 스위치까지 같이 들어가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 차량 무엇보다도 듀얼 선루프가 들어가 있는데요. 제가 앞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서 선루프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이제 운전석에 앉아봤는데요. 일단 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과 보조석 둘 다 전동 시트가 같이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도어 트림 쪽 보시는 것처럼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같이 들어가 있다는 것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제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동 걸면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핸들의 좌측을 바라봐 주시면 이렇게 전동 핸들 기능도 같이 들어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자, 무엇보다도 차량에 대해 안전 옵션을 조금 살펴봐야 되겠죠. 저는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넘어가서 자, 일단 보시면요, 여러분들 후석대와 후석 취침 모드, 뭐 car-to-home, 시트, connected 서비스, 정말 많은 서비스, 뭐 지니 뮤직, 뭐 미디어, DMB 다 들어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뭔가 되게 많이 들어가 있죠. 멜론도 같이 들어가 있고. 자, 그럼 저는 이제 안전 옵션 설정으로 가서 운전자 보조 장치가 무엇이 들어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 나왔는데요. 주행 편의 기능에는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 장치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전방 안정에는 충돌 방지 보조 장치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당연히 뭐 차로 안전도 한번 볼까요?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장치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에다가 운전자 주의 경고 누르면요, 전방 차량 출발 알림 기능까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안전 이렇게 눌러봤을 때 카메라 후방 교차 안전 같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있다가 제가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나온 있다라는 것도 확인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후측방 안전에서는요, 안전하차 보조장치, 충돌방지 보조장치까지 같이 들어가 있다라는 것도 직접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안전 옵션에 대해서 쭉 보여드렸는데요. 먼저 우리 디스플레이 보는 김에 후방 카메라가 깨끗하게 나오는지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가이드라인, 어시스트 라인 깨끗하게 나오고 있다는 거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안전 옵션을 봤다라고 하면은 편의 기능이 무엇이 들어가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아래쪽으로 살짝만 내려와 보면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운전석과 조수석에 다 들어가 있다라는 거 이렇게 직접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 열선 기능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쭉 내려와 보면요, 오토 홀드 기능에 전자파킹 기능까지 같이 있는 차량이라는 거 여러분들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고, 키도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다라는 것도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위쪽으로 쭉 올라와 보면요, 선루프 기능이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듀얼 선루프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듀얼 선루프로 이렇게 개방감을 조금 더 확실하게 느껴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하이패스도 설치가 되어 있고 거기에다가 블랙박스도 2채널로 같이 들어가 있다라는 것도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실내 컨디션까지 한번 쭉 살펴봤습니다. 정말 깨끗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베이지 시트가 너무나 매력적인 차량이었는데요. 그럼 저는 이제 내려서 여러분들하고 인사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2020년형 주행거리 63,000km대를 주행한 제네시스 GV80 가솔린 2.5 터보 2WD 차량을 살펴봤습니다. 차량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요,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차량의 가격은요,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카롱에서 쇼호스트 이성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